너무 맛있다. 트랄랄라 신나는셰프 김선영입니다. 요즘 오독오독 씹히는 식감이 너무 좋아서 많이들 드시는 궁채 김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거든요. 기대해 주세요. 양념을 해야 되는데 김치 양념할 때 좀 가를 게 있죠. 우선 과일을 좀 넣어서 자연의 단맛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과, 양파도, 홍고추도 저는 오늘 이렇게 통마늘이 있어가지고 마늘을 넣어줄 건데 다진 마늘 그냥 넣어주셔도 돼요. 사과, 양파, 마늘, 홍고추, 멸치액젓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다. 네. 자, 열어보도록 할게요. 갈은 양념 넣겠습니다. 고춧가루 넣어줄게요. 매실청, 설탕 1스푼, 소금. 자, 궁채 김치에 양념에 깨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빻은 깨가 들어가는 것이 특징입니다. 궁채 김치 양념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궁채에 넣어서 버무려 보도록 할게요. 궁채를 불려서 삶아진 걸 구입하셨다고 하더라도 씻어서 끓는 물에 한 1분 정도 데쳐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열탕 소독도 되니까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데칩니다. 네, 자, 이렇게 데쳐진 거를 한 두세 번 정도 헹궈주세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이거 김치하는 사람만이 느끼는 행복이지만 이렇게 통에 담을 때가 제일 행복합니다. 오늘 이 만든 궁채 김치는 겉절이처럼 먹는 궁채 김치인데요. 궁채는요, 뼈 건강에도 좋고 변비 예방에도 좋고 면역력 증진에도 좋다고 하니까 특히 저 같은 중년 여성 드시면 너무 좋죠. 하지만 영양 좋은 데는 남녀노소가 따로 있나요? 우리 가족 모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궁채 김치였습니다. 꼭 만들어 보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맛있는 메뉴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트랄랄라 신나는셰프 김선영입니다. 시원한 청량감이 톡톡 터져 잃어버린 입맛을 찾아줄 오이물김치 담가보도록 할게요. 오이는 반 갈라서 4분의 1등분, 하고 한 입 크기 한 4cm나 5cm 이렇게 길이대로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오이가 씨가 되게 많다 싶으시면은 여기 씨를 한번 이렇게 제거해 주시는 것도 좋고요. 나중에 천천히 드실 거면 씨 제거하시고, 아유 우리는 빨리 식구가 많아서 빨리 먹을 거야 하시면은 굳이 뭐 씨 제거는 안 하시고 드셔도 돼요. 알배기 배추 이렇게 한 포기 다 넣어줄 건데요. 길이는 전체적으로 한 5cm 되게, 이 정도는 그냥 들어가도 될 것 같죠? 이렇게 써세요. 사선으로 이런 식으로 한 입에 쏙쏙 들어오게. 이 이파리 쪽은 큼직하게 썰어도 숨이 죽으면은 부피감이 없으니까 괜찮아요. 무는 한 1kg 정도를 쓸 건데 먹기 편한 사이즈 한 4cm나 5cm 정도로 이렇게 해서 쪽파도 한 4, 5cm 정도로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제 재료를 썰었는데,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지금 이 오이하고 배추하고 무하고 소금에다가 절여야 될 것 같죠? 안 절이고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김치 안에 양념이 싹싹 익으면서 스며들어서 절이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고추는 그냥 믹서기에 갈 거라 그냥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시면 돼요. 마늘하고 생강 중에 생강만. 배하고 사과는 이제 껍질 벗겨가지고 믹서기에 갈 거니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믹서기에 이제 오늘 물김치에 양념을 갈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물을 다시마물 준비했고요. 4컵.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시판되는 보리밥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홍고추, 배, 사과, 마늘, 생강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믹서기에다가 간 양념을 체에다가 조금 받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간을 좀 해주도록 할게요. 자, 우선 김치니까 액젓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멸치 액젓이나 까나리 액젓, 참치액, 매실청, 그다음에 소금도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은 좀 간 보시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보통 이제 가정집에서는 이제 이렇게 해서 물김치를 담그는데 업장에서는 빨리 익어야 되잖아요. 빨리 빨리 <laughs> 익어야지 손님상에 나가잖아요. 그래서 사이다를 넣습니다. 네, 사이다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김치가 빨리 익는 효과가 있습니다. 말로만 설명하는 것보다 넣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사이다 한 컵 200ml를 이렇게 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김치 재료를 통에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 양념 해둔 거 있잖아요. 3리터였는데 3리터가 아니었죠. 왜냐면 여기에 다시마 물이 다 안 들어갔어요. 일단 붓고 나머지를 다시마 물로 넣어서 간을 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다시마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다시마물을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됐어요. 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네. 딱 좋은데요? 어때야 되냐면 약간 짭조름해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여기 배추, 오이, 무에 간을 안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먹어봤을 때 조금 짭조름하거든요. 예, 지금 이 상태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어제 담근 오이 물김치. 자, 요거는 제가 익혀서 갖고 왔거든요. 익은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이거 오이 절이지 않고 있잖아요. 근데도 어쩔 거야 이거. 간이 그냥 쏙 배어 들어가서 완벽합니다. 제가 또 하나 팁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그냥 물김치 담아 놓은 거고요. 여기다가 새콤달콤 간간하게 식초, 설탕, 소금을 조금 더 넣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서 간을 하고 <laughs> 소면, 저는 이제 칼국수면 있어가지고 이렇게 삶았는데 <laughs> 와, 네, 여러분 이거 오이 물김치 담가가지고 소면이나 국수 삶아가지고 김치말이국수 꼭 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양념 어떻게 하냐고요? 요거는 이제 김치 간이고 국수가 들어가면 이제 국수 간을 해줘야 돼서 식초, 설탕, 소금 약간 더 넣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오늘 저는 이렇게 푸짐한 한 끼를 먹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맛있는 메뉴 갖고 달려올게요. 안녕! 강력 추천, 강추하는 김치입니다. 봄바람을 타고 밭에서 갓 나온 싱싱한 그대로 햇양파가 나왔습니다. 자, 밭에서 나온 싱싱함의 햇양파. 이 햇양파로 오늘 햇양파 김치를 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햇양파는 한 3월 말에 제주도에서 호남에서 양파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 햇양파는요, 저장양파랑은 틀리게 굉장히 하얗습니다. 제가 한번 껍질 벗겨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햇양파입니다. 이렇게 하얗면서 크질 않죠. 바로 나왔으니까. 그리고 햇양파는 이렇게 하얗습니다. 그리고 먹어보면은 달달해요. 맵지 않습니다. 익으면은 또 달달한 맛으로 나는 이 햇양파로 오늘 양파김치를 담글 건데요. 우리가 인터넷에 구입하실 때 햇양파라고 하지만은 햇양파가 아닌 경우가 있거든요. 이거 햇양파라고 해서 파는 거예요. 이게 무슨 햇양파예요. 세상에. 여기 지금 싹이 나고 있구만. 왜? 이거는 햇양파가 아닙니다. 3월 말부터 제주도하고 호남에서 이제 양파가 나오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햇양파인지 묵은 양파인지 구별하셔서 담그셔야 돼요. 왜요? 이걸로 담그면 안 돼요? 네. 오늘 제가 담그는 양파김치는 햇양파김치로 담근 그 맛을 내기 위해서는 이 저장 양파보다는 이 햇양파로 담가야 됩니다. 보통 양파김치 하면은 이 양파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소금에 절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해서 소를 넣어가지고 하는 게 이제 양파김치로 많이 알고 계시는데, 에이, 하는 사람 너무 불편해요. <laughs> 저는 오늘 맛김치라고 아시죠? 이렇게 막 썰어서 담근 김치. 그렇게 이 양파를요 썰어서 담글 거예요. 절이지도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담그기 너무 편하고 먹는 사람은 너무 맛있게 먹고, 우리 그런 요리 해야 되죠. 너무 힘들게 요리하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이 양파로 오늘 햇양파 김치 절이지 않고 너무너무 맛있는 햇양파 김치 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양파, 햇양파 여기 줄기는 요건 버리지 말고 이렇게 다듬어 가지고 대파 용도로 쓰시면 돼요. 버리면 안 돼요. 네, 양파를 이렇게 씻어갖고 왔습니다. 너무 하얗고 예쁘죠? 아우, 세상에. 네, 살도 이렇게 하얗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자, 이렇게 햇양파를 이제 먹기 편한 사이즈로 저는 그냥 썰어서 담급니다. 썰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이쪽, 이 머리 쪽 있잖아요. 이쪽 꼭지 쪽은 잘 잘라지도록 이렇게 미리 제거를 좀 하셔야 돼요. 이 정도. 이렇게만 그냥 하셔야 돼요. 이거 이렇게. 네, 요 햇양파 줄기 요것도 이렇게 3cm 정도로 썰어서 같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쪽파는 오늘 양파가 충분히 매콤한 맛을 담당하기 때문에 조금만요. 자, 이렇게 요 정도만, 조금만 한 3cm 정도 길이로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김치를 담그기 위해서 뭐 밥을 간다든지 아니면 밀가루 풀을 쓴다든지 뭐 이렇게 하는데, 오늘 햇양파 김치는 찹쌀풀보다는 밀가루 풀이 더 잘 어울리거든요. 근데 밀가루 풀이 얼마큼 필요하느냐? 2분의 1컵 필요해요. 그런데 2분의 1컵을 냄비에다가 밀가루 풀을 쓰면 냄비에 붓는 게 4분의 1컵이에요. 그래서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밀가루 풀을 쓸 거예요. 돼요? 그럼요, 됩니다. 자, 보세요. 일단 밀가루 1큰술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물을 반 컵을 넣는데 이때 집에 뭐 육수 있다 그러면 육수 있으시면 육수를 넣으면 더 맛있겠죠. 네, 일단은 물을 약간만 넣고 이렇게 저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밀가루 풀이 덩어리 안 지고 잘 풀어질 수가 있어요. 이번에 또 물을 이렇게 넣고 이제는 그러면 잘 풀어졌거든요. 이렇게 넣어줄게요. 자, 이게 지금 물 2분의 1컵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1분 돌리는데 1분 한꺼번에 돌리는 것보다 30초 돌리고 꺼내가지고 저어준 다음에 30초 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0초 정도 지나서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30초 더 돌릴게요. 자, 이렇게 전자레인지에서 갓 나온 풀은 너무너무 뜨겁거든요. 이거를 넣으시면 안 돼요. 왜냐면 고춧가루가 익습니다. 익으면은 발효가 안 되겠죠. 매운맛이 발효가 돼서 매콤하게 맛이 나야 되는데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반드시 이 밀가루 풀이든 어떤 풀이든 간에 식혀서 넣어주셔야 돼요. 뜨거운 거 이렇게 김 펄펄 나는 거 넣으시면 안 돼요. 자, 햇양파김치 양념 들어갑니다. 고춧가루, 액젓은 멸치액젓, 까나리 액젓 다 괜찮고요. 새우젓, 마늘 조금만, 설탕, 소금, 배 갈아놨던 거, 배즙, 사과즙 다 괜찮아요. 과일즙 약간 넣어주면 자연의 단맛으로 좋고요. 오늘의 저의 비법, 전자레인지로 순 풀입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식었어요. 풀 반 컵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념 이렇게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에다가 요 햇양파 썰은 거 1kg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쪽파도 이렇게 넣어서 네, 자, 제가 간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사과 같다 그러면 거짓말인지 아시겠죠? <laughs> 저 이래서 정말 이 봄에 이 햇양파 김치는 1년에 한 번 꼭 담가 먹습니다. 이거는요, 그냥 실온했다가 하루 동안 뒀다가 드시면 되고요. 이거는 절대 많이 해서 드시면 안 돼요. 딱 요 정도만 딱 해서 드시고 또 담가 드시고 또 담가 드셔야지 한꺼번에 너무 많이 하잖아요. 그럼 이게 빨리 물러요. 김치는 익어도 먹을 수가 있는데 이거는 빨리 물러지면 먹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딱 요 1kg 정도씩만 맛있게 담궈서 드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어제 담근 양파김치가 이제 하루가 지났는데 와, 요렇게 포복하니 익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는 진짜 미친 듯 맛있어질 거예요.
저는 해마다 먹는 맛이기 때문에 너무 잘 알고, 이거는 빨리 먹을 수 있죠? 편하죠? 맛있죠? 먹는 사람 맛있고 하는 사람 편하고, 정말로 이거는 강력 추천, 강추하는 김치입니다. 햇양파 김치를 이렇게 라면이랑 같이 먹어도 진짜 맛있거든요. 양파가 몸에 좋은 거 너무 잘 아시죠? 많이 먹으면 좋은 거 아시죠? 근데 양파를 많이 먹을 일이 그닥 없잖아요. 올봄에 햇양파 나왔을 때 요 햇양파 김치 꼭 해서 드세요. 저는요, 다음 시간에 더 맛있는 메뉴로 찾아올게요. 안녕. 이거 정말 꿀팁이에요. 이건 정말 저 30년 노하우를 엑기스로 모아놓은 정말 노하우예요. 여러분, 이 꿀팁은 꼭 받아가세요. 트랄라 신나는셰프 김선영입니다. 겨울 내내 김장김치 드시느라고 질리셨죠? 지루하셨죠? 자, 봄입니다. 봄에는 파릇파릇한 새싹들이 나오고 또 푸른 채소도 나오잖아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열무김치. 그래서 오늘 열무 보리 물김치를 담가보도록 할게요. 쪽파 한 4cm 길이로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물고추를 10개 정도 넣어줄 거예요. 아, 고춧가루만 넣지 이 물고추 같이 왜 넣어줘요? 하는데 이 물고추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고춧가루랑은 또 다르게 시원한 맛이 납니다. 10개 중에 3개 정도는 고명으로 얹을 거라 놔두고요. 요 7개는 양념으로 다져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청양고추도 5개 준비했는데 이 중에서 한 2개 정도는 고명으로 올리고요. 요거는 갈아서 양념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끝은 요거는 갈아서 양념으로 안 예쁘잖아요. 갈아서 양념 넣는데 넣도록 할게요. 이렇게 끝은 고명으로 얹을 고추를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양고추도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고추는요, 이제 믹서기에 넣고 갈 거예요. 그래서 갈리기 편한 길이로 썰어주시면 돼요. 양파는 한 개는 너무 많고 3분의 2개 정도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믹서기에 갈 거예요. 양파 좀 낼 거니까 갈리기 편한 크기로 이렇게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배값이 너무너무 비쌉니다. <laughs> 그래서 사과, 집에서 먹는 사과 한 개 넣어보도록 하고요. 자, 이것도 믹서기에 갈 거라 갈리기 편한 크기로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이에요. 저는 이제 통마늘 있어서 마늘 넣는데 만약에 다진 마늘 있으시면 다진 마늘 사용하셔도 돼요. 자, 마늘도 넣고 갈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제 물김치잖아요. 물이 흥건한 게 아니라 이렇게 자박자박하게 있는 거라 오늘 물이 한 3리터가 들어가는데 그냥 물보다는 다시마를 좀 우려서 다시마 물을 넣으면 좀 더 감칠맛 있겠죠. 이 다시마는 차가운 물부터 냉침해도 다시마의 성분이 잘 우러나니까 물에다가 다시마 넣고 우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열무 김치하고 굉장히 궁합이 잘 맞는 게 뭐냐면 바로 보리밥입니다. 오늘 이 열무 물김치에 이 보리밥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구수하면서도 또 열무에서 나오는 그 시원한 맛, 또 채소에서 나오는 그 향긋함과 달큰함으로 열무 물김치가 굉장히 맛있는데 일조하는 게 바로 요 보리밥입니다. 네, 일단 믹서기에 밥부터 넣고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은요 4컵을 넣어줄 거예요. 이거는 꼭 규정 짓지 않으셔도 돼요. 갈 때 수분이 좀 있으면 잘 갈리니까. 네, 자, 이렇게. 자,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미리 먼저 한 2분 정도 갈고 난 다음에 우리 아까 왜 썰어놨던 과일, 고추 넣어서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금도 넣어주고요. 설탕도 넣고 고춧가루 넣어주시고요. 멸치 액젓이든 까나리 액젓이든 액젓 넣어줄게요. 이렇게 양념을 해서 조금 한 20분 정도, 20, 30분 정도 두면은 고춧가루가 불어서 고추색이 잘 나거든요. 그리고 보리밥이 안 갈려가지고 조금 중간중간에 있다 하면은 어떡하지? 열무 물김치 먹을 때 보리밥이 이렇게 떠 있으면은 누가 먹다 남은 것처럼 지저분하지 않을까 싶으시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이게 발효가 되면서 그 보리밥이 삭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와, 열무 사왔습니다. <laughs> 열무. 열무는 길이가 좀 긴 게 있고 짧은 게 있잖아요. 어느 게 더 좋은 거냐면 짧은 게 더 좋은 거예요. 예, 긴 것보다는 짧은 게 좋습니다. 선생님 거 좀 길어 보이는데 이게 내 맘 같지가 않아요. <laughs> 네, 자, 이렇게 손질하고요. 만약에 이 무만 너무 두껍다 싶으면 이렇게 반만 갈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다듬어 보도록 할게요. 다듬은 열무를 깨끗하게 씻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씻어갖고 왔으면 그 다음 뭐 할까요? 당연히 절여야죠. 오늘은 열무를 절이지 않을 거예요. 말이 돼? 김치인데 절이지 않으면은 말이 돼? 말이 됩니다. 제가 오늘 해볼게요. 자, 열무는 이제 먹기 편한 길이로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6cm? 자, 열무 다듬어서 씻어서 절이지 않고 그냥 썰어서, 자, 여기에 요 우리가 썰어놨던 요 향채소 있잖아요. 요것도 중간중간에 켜켜이 켜켜이 이렇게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laughs> 굉장히 부피감이 크지만 이게 내일 정도 되면 쭉 가라앉을 거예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고추, 양념, 그리고 이렇게 부어줄 거예요. 네, 자, 쫙 밑에까지 내려가겠죠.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물 3리터였는데 아까 갈은 거는 물 4컵밖에 안 들어갔어요. 나머지 다시마 물을 넣고 간을 좀 해서 부어줄 거예요. 이거는 지금 물김치라고 할 수 없죠. 그쵸? 이 정도는 물김치 아니에요? 자, 3리터의 물이 들어가야지만 이제 물김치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시마 냉침한 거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에 이제 간을 좀 해줘야 돼요. 우리가 절이지 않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이렇게 소금, 다시마 물하고 소금 2큰술 정도 간한 거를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남은 거 그냥 다 넣어주세요. 절이지 않았기 때문에 괜찮아요. 지금 이거 그냥 열무김치지 이거 열무물김치 아닌 것 같은데 싶으시잖아요. 열무가 요 간을 스며들면서 삼투압으로 수분을 더 내뿜어서 이렇게 가라앉을 거예요. 그래서 요게 물김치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물 많은 물김치, 나박김치처럼 그렇게 건지보다 물이 더 많은 게 아니라 건지가 훨씬 더 많은 물김치입니다. 뚜껑을 덮어서 실온에서 날씨에 따라 약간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뭐 반나절이나 하루 정도 뒀다가 냉장고에 넣고 드시면 아주 맛있는 열무 보리 물김치가 완성이 됩니다. 네, 자, 저는 내일 정도 맛보도록 할게요. 네, 자, 이게 어저께 저녁에 담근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아침인데 하루 24시간이 되진 않았어요. 하지만 이렇게 <gasps> 담글 때는 이 정도 부피감이었는데 푹 줄었죠. 딱 좋습니다. 딱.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들한테 이 김치를 담갔을 때 AS 하는 걸 알려드리려고요. 김치를 담았을 때는 간이 맞는 줄 알았는데 익으면서 딱 먹어보니까 짜! 그럴 때는 어떡할까요? 오늘 물김치 같은 경우는 물을 약간 넣으면 돼요. 간단해요. 배추김치예요. 그럴 경우에는 중간중간에 그 간을 뺏어 먹을 무 같은 거를 중간중간에 박아두시면 그 무에 양념 간이 배어들어서 싱거워집니다. 자, 반대로 싱거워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국물만 이렇게 따르세요. 사실은 저는 여기서만 따랐습니다만은 저기서 이제 더 따르면 돼요. 그리고 소금을 넣는 거예요. 소금을. 소금이나 뭐 액젓을 넣어요. 이거를 이렇게 뚜껑을 덮어서 먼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식탁에 두는 거예요. 예, 식탁에 두면은 이 양념이 발효가 돼요. 그래서 그 다음날 요 김치통에 넣어주시면 돼요. 그냥 여기다 소금 넣으면 안 돼요? 액젓 넣으면 안 돼요? 안 돼요. 망합니다. 써져요. 김치 완전히 다 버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싱거울 때는 이렇게 간을 해가지고 발효를 시켜요. 몇 시간 정도 두면 돼요? 그러면 한나절? 아니면 그냥 오로지 그냥 하루, 그것도 괜찮아요. 이거 정말 꿀팁이에요. 이건 정말 저 30년 노하우를 엑기스로 모아놓은 정말 노하우예요. 여러분, 이 꿀팁은 꼭 받아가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맛있는 음식 가지고 올게요. 안녕!